오월 일일 주일은 칠십 주년 기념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일 부, 이 부는 곽문찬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있으며 삼 부는 허원구 원로 목사님의 설교가 있습니다. 일 부에는 남성 중창단 해피앙상블의 특송이 있으며 이 부, 삼 부에는 소프라노 최정원 교수의 특송이 있습니다. 담임 목사 위임 예식 및 장로 안수집사 권사 임직 예식은 오월 일일 주일 오후 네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유아세례 신청은 오월 일일 주일 오전까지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은 한 번만 참석하시면 됩니다. 오월 일일 주일 사 부 예배는 사 층 할렐루야 홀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교육을 수료하신 이동산의 명일수님입니다. 산성교회에서 은혜로운 신앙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대만 노경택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